오늘의 주인공 벤틀리입니다. 플라잉 스퍼 육 점 오 올드 카입니다.
소장용
칠 년식 이십삼 절대 온도연 위상은 넘사벽입니다.
세월이 지남에도
포스가 느껴지시나요? 전율이 흐릅니다. 벤틀리 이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같이 느껴보시지요.
트렁크 살짝
트렁크부터 보실까요? 눌러야 되는군요. 민감한 친구입니다. 벤틀리 우산이 보입니다. 트렁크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트렁크 버튼에도 휠탭에도 내가 벤틀리다를 보여줍니다. 전차주님이 카센터 사장님이셨습니다. 그래서인지 엔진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겉모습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누가 봐도 벤틀리이니까요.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 가죽 색깔이 환상적입니다. 그 옛날에는 얼마나 대단했을까요? 지금에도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고스트 기능은 앞자리에는 없습니다. 뒷자리 공간이 너무 평온해 보입니다. 뒷자리 고스트 기능 확인하고 가실게요. 작동이 잘 됩니다. 너무 멋집니다. 엔진 소리가 너무 좋은데 녹화 영상엔 잘 안 들립니다. 완전 볼매입니다. 볼수록 매력 넘치네요. 편안한 분위기. 실내 공간입니다. 이쪽에도 고스트 기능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주 good입니다. 운전석에 빨리 앉아보고 싶어집니다. 이의 감성 너무 좋습니다. 소나타 입타던 시절 파워 핸들이 아니라서 두 손으로 핸들을 돌리던 시절, 강해야만 했던 그 시절, 우러러만 봐야 했던 회장님 차 벤틀리 우리도 타보자고요. 그 시절 회장님이 되어보자고요. 또 이 감성에 취해버렸습니다. 선루프도 열고 싶은 만큼만 열 수 있습니다. 시동키와 비상 깜빡이 버튼이 같이 있네요. 기아 변속 시에는 벤틀리의 버튼을 누르셔야 변속이 됩니다. 오래전 후진할 때 기억하시나요? 여기엔 신감성의 후방 카메라 따위는 없습니다. 감지기의 소리는 거들 뿐. 이래야 상남자이죠. 차키도 두 개 다 있고 리모컨도 숨어있고요. 여기저기 숨은 공간들이 보입니다. 이 계기판 감성 어떠십니까? 이십삼만 케이엠가 보입니다. 라이트 조작 위치, 백미러 조향장치, 트렁크 주유구 버튼. 주유구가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트렁크가 다시 또 보고 싶은 이유가 한 번 더. 역시 하마 같은 입 크기. 짜자. 뚜껑에도 벤틀리. 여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스물네 시간 상담 환영.